안녕하세요. WJ 곰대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LED 리모컨 방등 3색 변환 dimming 제품입니다. 시스템 방등 모양으로 나온 제품으로 500에 500 사이즈입니다. 지금부터 상세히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새로 나온 리모컨 방등이고 기존의 시스템 방등처럼 모양이 그대로 나왔습니다. 하지만 살펴보면 약간의 디테일 차이가 있습니다. 디테일 차이를 먼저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기존 시스템 방등은 평면으로 이루어져 있고, 요번에 새로 나온 리모컨 방등은 라운드, 약간의 곡선을 줘서 영 부드럽게 보입니다. 끝부분도 두께 차이가 살짝 같은 두께 같이 보이지만 라운드가 되어 있다 보니까 훨씬 부드럽고 얇아 보입니다. 보드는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로 이루어져 있고 확산형 렌즈로 빛을 더 확산시켜 줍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삼성 칩을 사용하는 제품입니다. 3색 변환과 dimming이 가능한 제품이라서 렌즈의 수가 많은 겁니다. 기존 시스템 방등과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안에 내구성을 보면 어차피 dimming 제품이라서 확실히 렌즈가 많지만 렌즈는 확산형 렌즈를 같이 쓰고 있지만 안전기에서 확실한 차이가 존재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만져봤을 때 철판의 두께라든지 강도가 확실히 리모컨 방등이 더 튼튼한 것 같습니다. 자, 구성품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기본 본체와 리모컨으로 가능한 제품이기 때문에 리모컨이 기본적으로 딸려갑니다. 그리고 리모컨을 설치할 수 있는 거치대와 피스가 동봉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제품을 설치하는 피스는 동봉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리모컨에 들어가는 건전지는 동봉되어 있지 않지만 저희 WJ에서는 모든 구매 고객에게 건전지까지 넣어드립니다. 기능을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리모컨에 건전지를 넣으면 이렇게 바로 세팅 없이 작동을 합니다. 건전지가 있고 없고는 이렇게 위에 빨간불이 들어오면 세팅이 된 겁니다. 리모컨의 기능은 밝게, 어둡게, 색깔 변환, 그 다음에 전구색, 주광색, 주백색, 이렇게 세 가지 색깔이 있고, 밝기는 한 단계, 2단계, 25%, 100%, 50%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뉘어집니다. 취침 등은 완전 어둡게 됩니다. 그리고 타이머는 10분 타이머, 깜빡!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주광색으로 해놓고 10분 타이머를 맞추면 깜빡! 10분 있다가 저절로 끝나게 됩니다.
리모컨이 세팅을 안 해도 된다는 장점은 있지만 미세 전자파를 사용하기 때문에 등기구를 향해서 설치를 해 주셔야 됩니다. 지금 뒤쪽으로 해서 하면 땅바닥을, 그러니까 거리가 조금 멀어진다 하면 잘 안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등기구를 향해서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구색으로 해놓고 off를 한 이후 벽 스위치를 끄지 않고 다시 on을 하시면 기존 세팅이 맞춰져 있는 대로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취침등을 해 놓으시고 off를 하시면 그대로 유지가 된 채로 다시 on이 되는 겁니다. 그러나 색상을 한 방에 할 수 있게 주광색, 전구색이 되어 있어서 다른 전구색보다는, 다른 리모컨 방등보다는 좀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리모컨의 수신 길이는 약 한 3, 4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허나 지금 저희 이 촬영 장소는 아무것도 없는 공실이기 때문에 거리가 조금 더 나오는 것 같습니다. 측정해 본 결과 4m 정도는 가능한 것 같습니다. 리모컨 방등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많이 궁금해들 하시는 리모컨 하나로 옆에 등기구가 달려 있었을 때 어떻게 되는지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봤습니다. 기본 오른쪽에 있던 등기구의 리모컨입니다. 동시에 꺼지고 동시에 켜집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미세 전자파를 이용한 리모컨이기 때문에 세팅 자체는 필요 없지만 모든 이 회사에서 생산하는 등기구는 똑같은 주파수를 이용하기 때문에 똑같이 이렇게 켜지고 꺼지게 됩니다. 리모컨이 방등이 떨어져 있으면, 방끼리 떨어져 있으면 전혀 문제가 되지 않지만 두 개를 혹시나 동시에 같은 자리에 설치를 해야 된다면 두 개가 동시에 켜지고 꺼지고 리모컨이 동시에 작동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다른 메이커를 한번 달아서 혹시 같은지 테스트가 되는지 한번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 자, 조명마다 브라켓이 들어가 있는 이유가 기존에 저희 LED 리모컨 방등을 다른 메이커로 교체를 하려고 교체를 했는데 이렇게 브라켓이 맞지가 않습니다. 한쪽 구멍을 맞춰도 한쪽이 맞지가 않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꼭 브라켓은 기존에 있던 거를 사용하신다 생각하지 마시고 교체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오른쪽이 LED 리모컨 방등 저희 WJ에서 판매하는 75W이고 왼쪽이 50W 기존 시스템 방등 리모컨 방등입니다. 그 회사가 틀린 제품이기 때문에 리모컨이 작동이 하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려고 달았습니다.
다행히 미세하지만 주파수가 틀리기 때문에 작동은 안 합니다. 그러나 가까이 가서 off로 눌리면 한번 반응은 합니다. 이렇게 반응을 하기 때문에 조금 신기한 것 같지만 다른 메이커라서 전혀 작동은 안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삼색 변환 dimming까지 되는 LED 리모컨 방등 75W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가장 중요한 품질 보증에 대해서 설명 안 드렸군요. 품질 보증은 AS 기간은 구매일로부터 1년이며 판매점, 즉 구매하신 데다가 연락을 하셔야지 AS가 되는 시스템입니다. 출장 서비스는 되지 않고 1대1 맞교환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LED 3색 변환 dimming 리모컨 방등 75W 구매하셔서 편리하게 생활하세요. 감사합니다.